우와, 우와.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여기.
우와.
어머, 동화 속.
오, 대문이?
뭐 스튜디오 같아요. 스튜디오 같아요.
어우, 뭐 이게 뭐 의상도 있고 비싸겠네 벌써.
응.
약간 이거 레스토랑.
저 우리 밥 먹으러 온 거야?
그러니까.
여기 조명시설 하면 되게 멋있겠지. 있어요, 근데 조명시설이.
어머,
예, 지금 조명시설이 돼 있거든요.
이렇게 걷다 보면 이제 주차장 나오고요.
어우, 집이 크네, 그럼.
잠깐만, 여기에 막 손님이 온다 이러면 차 한 대, 두 대, 세 대, 네 차, 네
응.
안쪽에도 넣을 수 있고.
대. 와.
집 앞으로도 세울 수 있고.
그러네.
와, 이거 봐.
네, 여기가 등기부상은 지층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기에는 현황상은 1층, 2층으로 돼 있는 거고.
우와. 어머, 여기도 테이블 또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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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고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또 고기야. 야.
고기, 고기.
이사 오면 이제 회만 먹어야지.
여기는 이제 오리지널 단독인데 예, 뼈대 남겨놓고 싹 털어서 리모델링 했어요.
우와.
되게 예쁘더라고요.
빨리 안에 들어가 봐요.
한번 보실까요?
어머.
따라따따따.
따라라따따.
짜자잔.
어머.
요즘은 진짜 다 잘해놨네.
다 해놨다.
여긴 지금 주인님이 살고 계세요.
아하.
네.
아, 주인.
주인이죠, 주인. 네.
주인님이죠.
알라딘 주인님인 줄.
그럼요.
아,
주인분이 저기 근데 미적 감각이 있으시네.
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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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여기 갤러리야?
우와.
여보, 일단 난 이 집이 층고가 높아서 좋아.
진짜 좋더라고요.
진짜.
옛날 집들은 이렇게 낮으면서 위에 다락이 있잖아요. 그 다락방을 다 터가지고 위를 이렇게
아.
아하.
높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더 환하고 좋지.
나 진짜 이런 집에 살아보고 싶어서 층고 높은 집.
저러면 이제 좀 난방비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드는데.
천장이 진짜 높다. 여기 올라오니까 view도 좋은데 뭔가 프라이빗한 느낌.
뭔가 포근하다.
약간 이렇게 우리만의 아지트 이런
네, 느낌이.
맞아요.
느낌. 어디가 안방이에요?
아, 일단 이분들께서 쓰고 계신 거는 이쪽으로.
와, 어머.
우와.
어머!
확실히 좀 살고 있으신 집이라서 그런지 온기도 있고.
그렇죠.
진짜 갤러리 같은 느낌 많이 든다. 이 붙박이장도 다 있는 거잖아요.
집주인이 와, 잘 해놨네 진짜.
네.
다 있는 거예요. 뭐 안방을 여기로 쓰셔도 되고 여기로 쓰셔도 되고.
아, 여기도?
여기도 방이에요.
안방 느낌이 두 군데더라고요.
여기 더 넓은 여기도 방이고.
어디가 안방인지 모르겠네.
우와!
여기 안방 아니야?
와, 방마다 지금 화장실이 있어요, 뭐. 대박, 여기 방마다 화장실이 있네요? 우와.
예.
잠깐만, 여기는 지금 방 하나, 둘, 아, 저기 옷방이고.
방이 또 하나 있어요.
또요? 이거 붙박이장이 또 다 있다.
다 있어요.
수납의 어떤 최적화가 된 집이네.
그렇죠. 일단 살림하려다 보면 이런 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죠? 근데 너무 잘해놓으셨어요.
네.
이런 거.
진짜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았어요.
오, 어머.
네, 여기 주방.
여기 부엌이 되게 이뻤어요.
귀엽다.
저 냉장고 한번 보십시오. 여자들의 로망.
딱 여기서 아담하게 요리하기에는 너무 좋아.
좋다.
그쵸.
여기는 별도의 이 주방 공간이 돼 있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여보의 꿈을 펼치라고 여기서 이제 요생남으로 다시 태어나라고.
싱크대 높이도 딱 높더라고요. <laughs> 남자들하기 설거지하기 좋게.
일단 주방도 수납이
진짜 대박이다, 수납.
수납 대박이고.
지금 우리 집이 살고 있는 집이 수납이 잘 없거든요.
곳곳에
아, 그래요?
부족해요.
아, 그래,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여기
오, 여기 뭐야?
여기 따로 수납 공간이야.
와.
넓어요. 여기는 지금 이제 요거하고 요 밑에 층이 있어요.
밑에 층도?
거기도 다 같이 쓰시는 거예요. 이거보다는 저 안방 빠진 것만큼은 넓어요.
저 밑에 따로 또 공간이 있어요.
아하, 지층까지.
네.
금의 공간이 또 있어요.
대박. 그거 같이 쓰는 거예요?
같이 다 쓰실 수 있어요. 근데 들어오는 문도 틀리고 공간도 틀리고 그 안에도 주방도 다 있고
식구들이 많아야 되겠네, 여기는.
우와.
욕실도 다 있고 따로.
우와.
꽤 크다.
비싸겠는데, 이거.